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5월 24일 금요일입니다.
5월 23일 문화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돌연 김혜경 구하기로 바뀐 전 비서 진술, 믿을 수 있나? 두 번째 제목은 친명위원조차 수박낙인 찍은 개딸에 끌려가는 거야. 세 번째 제목은 대통령실과 내각 잇단 엇박자, 악화하는 공직복지부동.
5월 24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채 상병 특검 거부에 탄핵 입에 담는 거야. 두 번째 제목은 1안 한 21대 국회 남은 시간 민생입법 매듭을. 세 번째 제목은 일기 신도시 재건축 뒤탈 없도록 정교한 추진을.
5월 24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VIP 격노설 들은 간부 또 있다는데 김계환 침묵할 건가? 두 번째 제목은 4년 만에 한중일 정상회의 대중관계 라인 사태 길 찾길. 세 번째 제목은 연금개혁 현 국회에서 끝내자는 이재명 제안 주목한다.
5월 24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간호사들이 쓰고 버리는 티슈인가. 두 번째 제목은 무주택 서민의 청약저축을 전세사기 구제에 쓰는 게 맞나. 세 번째 제목은 이복현, 공매도 일부 재개 용산, 개인 희망. 또 엇박자인가.
5월 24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12조 AI 지원 정책 총체적 부실, 이러니 국제 경쟁 밀릴 수밖에. 두 번째 제목은 4년 만에 한일중 정상회의 갈등은 해소하고 이익은 키워야. 세 번째 제목은 반도체의 26조 지원, 전력망 구축 못하면 소용없다.
5월 24일 한겨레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채상병 특검 앞 단결 외치는 국힘, 다시 여의도 출장소. 두 번째 제목은 1분기 고성장에도 가계 실질소득 감소, 이게 민생현실. 세 번째 제목은 당원 중심 민주당, 당심 넘어 민심도 세심히 헤아리길.
5월 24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활용 군 용지 개발 협약, 후속 조치가 중요. 두 번째 제목은 제2경춘국도 사업비 증액, 정부가 적극 나서야.
5월 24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상속 공제한도 확대, 세율 인하 차선책 될 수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반도체 26조 지원책 발표, 관건은 이행 속도.
5월 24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26조 반도체 지원, AI 전략 함께 가야 초격차 가능. 두 번째 제목은 민주당원권 강화, 팬덤에 끌려가는 제1당 위험하다. 세 번째 제목은 오랜만에 한중일 정상회의 차이 좁히고 이해 넓혀야.
5월 24일 국민일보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경찰이 4번 수사하고도 못 잡은 서울대 음란물 유포 사건. 두 번째 제목은 노무현 정신 말하기 부끄러운 정치, 새 국회는 달라야. 세 번째 제목은 실질소득 큰 폭 감소, 취약계층 위안 대책 시급하다. 네 번째 제목은 의사 파업 불패 신화 깨지는 해돼야.
5월 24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총선 참패 40여일, 위기의식 쇄신 목소리 모두 사라진 여. 두 번째 제목은 민생법안엔 눈감고 탄핵 운운하며 입법 폭주 야저의 뭔가. 세 번째 제목은 대법, 이혼해도 혼인무효 가능. 가정의미 훼손해선 안 돼.
5월 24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반도체, 쩐의 전쟁 뒤늦은 가세. 핵심은 실행력 속도전이다. 두 번째 제목은 한중일 정상회의 재개, 동북아 신냉전 우려 더는 계기 돼야.
5월 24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차등 전기료, 원전 지역 주민 경제에 실질 혜택 있어야.
두 번째 제목은 27일 우주항공청 출범, 우주강북호 쾌속 연착륙하길.
5월 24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대통령 가족과 청 직원들 돈 거래, 정상인가? 두 번째 제목은 총선 승리 후 이 대표 관련 재판서 벌어지는 희한한 일들. 세 번째 제목은 연금개혁 납득 못할 태도, 그간 개혁 주장 거짓이었나?
5월 23일 헤럴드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일기 신도시 재건축 시동, 통합개발 이주대책의 만전을. 두 번째 제목은 안전혁신 AI 서울선언 채택, 국내도 법 제정 서둘러야.
5월 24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거야, 입법 독주의 끝판, 윤 탄핵, 막가자는 건가? 두 번째 제목은 연금개혁, 정쟁 그만하고 28일 본회의서 반드시 처리해야.
5월 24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26조 반도체 지원 패키지, 전속력으로 실행해야 살아남는다. 두 번째 제목은 20조 돈 풀기 법안 강행하면서 경제 살리기 법은 외면하는 거야. 세 번째 제목은 한은 성장률 0.4%p 상향 조정, 고금리 장기화 리스크 대비해야.
5월 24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조건부 운전면허, 혼선 빚었지만 방향 맞다. 두 번째 제목은 회복 국면 한국 경제, 기업 투자 심리 살려야.
5월 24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쪼그라든 가계 실질소득, 반도체 착시효과 경계해야 할 때. 두 번째 제목은 스타의 사법방해 종합세트 5만의 경종 울려야.
5월 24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갑을 갈등 조장하는 가맹사업법, 프랜차이즈 공멸 위기에 부를 것. 두 번째 제목은 이번엔 감사원박, 민주당은 헌법기관 위에 군림하나. 세 번째 제목은 반도체 총력 지원, 돈보다 더 중요한 일도 많다.
5월 24일 매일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공사비 부담에 공장 신축도 못하다니. 두 번째 제목은 실효적인 당정대 정책협의로 정책 난맥상 막아야. 세 번째 제목은 개딸 요구를 민심으로 내세우는 더불어민주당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